유명 암호화폐 분석가이자 트레이더인 미카엘 반데 포프 마이클 벤테 파프는 엑스알피가 거대한 사백이십 퍼센트 랠리를 일으킬 수 있다고 주장했다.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데일리호들에 따르면 암스테르담 증권거래소의 풀타임 트레이더이자 기술 분석가인 미카엘 반데 포프는 십오만 삼천 명의 유튜브 구독자에게 오픈소스 디지털 통화 엑스알피가 영 점 팔일에서 영 점 구칠 달러 범위를 유지할 수 있다면 이 달러까지 랠리할 수 있다고 진단했다. 이어 그는 피보나치 확장 피보나치 익스텐션 툴을 사용하면 엑스알피의 다음 목표는 이 점 팔칠 달러 및 사 점 삼삼 달러이다며 자신의 스크립트를 따른다면 엑스알피는 잠재적으로 현재 가격에서 사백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다고 분석했다. 한편 블록체인 해외 송금 프로젝트 리플 리플의 고유 토큰 엑스알피 시총 팔 위는 십이월 팔일 한국 시간 오전 열 시 이십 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 영 점 팔이영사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. 이는 지난 스물네 시간 전 대비 이 점 오일 퍼센트 하락한 수치다. 엑스알피는 지난 스물네 시간 동안 최저 영 점 팔영팔오 달러에서 최고 영 점 팔사오팔 달러 사이에서 거래됐다.